게임에 들어가기에 앞서 파이널 판타지 세븐 입문 예정이라면 꼭 알아야 할 기본적인 세계관 속 배경과 등장하는 세력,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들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해보았는데요. 상당히 많은 디테일한 설정과 스토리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중요 스포일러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며, 우선 파이널 판타지 세븐의 기본 배경은 가이아라는 태양계에 있는 가상의 행성으로 서쪽과 북쪽, 동쪽 크게 세 대륙과 작은 섬들로 구성되어 현실 지구와는 크게 다르지 않은 기후환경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지역은 온대기후로 넓은 평야와 산으로 이루어져 있는 가운데 북쪽 Icicle Area에는 거대한 북극 분화구를 중심으로 눈과 빙하로 이루어져 있는 거대한 얼음지대, 남쪽 Gold Saucer Area에는 끝없는 사막이라고 불리우는 코렐 사막이 펼쳐져 있고, Middle Area는 따뜻하고 온화한 숲지대 등으로 구성되어 있죠. 특히 파판 세븐의 메인 배경으로 그려지는 도시, 동쪽 대륙 중앙에 위치한 미드가르는 초거대 기업 신라컴퍼니가 마왕이라는 새로운 에너지원을 실용화하기 위해 개발한 계획도시로 총 여덟 개의 마왕로를 원형으로 세워놓은 뒤 거대 플레이트로 고정시켜놓아 오로지 개발과 성장만을 위한 신라의 직접적인 혜택을 받는 이들을 제외하고는 그 아래 슬럼가에 사는 일반 하층민들은 햇볕도 제대로 쬐기 힘든, 꽃 하나 피우기 힘든 죽은 땅 위에서 그저 고단한 삶을 버텨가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었죠. 가이아 행성 내부의 마왕 에너지를 추출하는 기술과 마왕의 실용화를 위한 가이아 최대 도시 미드가르를 개발한 초거대 기업 신라컴퍼니, 마왕 에너지에 대한 독점권을 가진 채 세계 곳곳에 원자로를 구축하여 막대한 상업적 이익을 손에 넣어 전세계 시장 경제를 좌지우지함과 동시에 행정과 사법권까지 본인들의 손아귀에 넣은 가이아 행성 전체를 통치하는 세계 정부와 같은 조직으로 파판 세븐 스토리에서 가장 중심에 있는 세력으로 등장하는데요. 그렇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지닌 신라 컴퍼니는 인류애 따윈 신경 쓰지 않는 인체 실험을 비롯한 대량 학살을 서슴지 않았고 막강한 군사력을 개발하기 위해 고대종의 유전자를 인간과 결합하여 신인류를 창조해내는 일명 제노바 프로젝트를 진행시켜 솔저라는 극강의 정예병력을 보유하여 신라의 위협이 되는 세력을 섬멸하는 데 선두에 배치하였죠.
더불어 솔저와는 다르게 미드가르 사회 내부에서 직접 정보 수집 및 요인 납치와 암살 등을 도맡아 하는 총무부 조사과 힐스 또한 신라 컴퍼니의 중요한 병력으로 등장하는데, 신라 컴퍼니 내부의 비밀들을 자세히도 알고 있던 탓에 이를 누설하지 못하도록 회사 중앙 세력들로부터 오히려 삼엄한 감시 아래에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이기도 하죠. 반면에 앞서 언급한 대로 극강의 권력을 쥔 신라 컴퍼니의 일방적인 통치행위에 반기를 들고 극렬 테러로서 그들에게 대항하는 무장세력 아발란치가 등장하는데, 신라 컴퍼니 세력에 비하면 한없이 규모가 작은 소수병력에 불과하지만 가이아 행성 스스로의 생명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마왕에너지 사용을 막아내기 위해 소수에 의해 다수가 지배당하는 부조리하고 불평등한 사회를 걷어내기 위해 폭압적인 그들의 횡포에 맞서 오히려 극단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대항하고 있죠. 파판세븐 본편의 메인 플레이어 캐릭터는 클라우드 스트라이프라는 파판을 경험해보지 않았어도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마치 드래곤볼의 손오공과 마찬가지로 고정되어 있는 스파이크 헤어스타일을 지닌 채 거대한 대검 버스터 소드를 자유자재로 휘두르는 인물인데요.
Farewell.
본래 신라 컴퍼니의 솔저 출신이었지만 모종의 이유로 때려친 후 용병으로서 활약하며 아발란치를 이끌며 신라 컴퍼니에 맞서 무력투쟁을 지휘하는 바레트 윌리스와 어릴 적 소꿉친구로 미드가르 슬럼 칠 번가에 위치한 술집이자 아발란치의 비밀 아지트 세븐세븐을 운영하는 티파 로카트,
聞かせて。もったいないって。
그리고 미드가르 슬럼 오 번가 길거리에서 희귀한 꽃을 팔던 또 다른 히로인 에어리스 게인즈버러가 클라우드와 함께 신라 컴퍼니에 맞서 싸워나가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죠. 그 반대편 신라 컴퍼니는 수장 프레지던트 신라를 필두로 그의 아들이자 부사장인 루퍼스 신라와 턱스 소속의 레노, 루드, 청, 밀리나 등을 비롯하여
サービス期待の新人、ミリーナ。
도시개발부장의 리브 투에스티, 치안유지부장의 하이데커, 경기개발부장의 스칼렛, 과학연구부장의 호조 등이 주요 인물로 구성되어 클라우드를 필두로 한 주인공 일행과 선명한 선악구도로 그려지고 있죠.
인류애 따윈 내팽개친 채 환경 재해에 대한 일말의 가책도 느끼지 않는 거대 자본을 위시한 세력이 국가 공권력까지 모두 장악하여 힘없는 다수 시민의 생존권을 짓밟아가는, 즉 공포 통치와 함께 극단적인 빈부격차 등 클리셰적인 디스토피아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는 작품입니다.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리듯 국가 시스템이 기업에 이양되는 것을 넘어 기업 자체가 국가가 되어버리는 폐해를 그려내며 결국 기본적으로 살아가는 토양마저 파괴하면서 더 나아가 감당할 수 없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리는 사태까지 인간 스스로가 파멸의 길로 걸어가는 내용이 본작 스토리의 기본적인 방향이기도 하죠. 이렇게 현실 사회에 대한 풍자가 매우 훌륭한 퀄리티의 게임으로 구현된 파이널 판타지 세븐은 최초 천구백구십칠 년 출시된 지 이미 십 년 이상이 지났음에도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중 최고의 타이틀로 평가되며 아직까지도 리메이크 작품을 비롯한 다양한 컨텐츠로 재생산되고 있죠.
세피로스。